장로와 집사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감독들, 장로들과 집사들이 함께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세 바퀴로 굴러가는 체계가 발전되게 된 것입니다. 감독이 꼭대기에 있고 그 다음이 장로들이고 그 다음이 집사들의 서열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 같은 노선을 따라가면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한 교회의 감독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괄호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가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 감독은 주도적인 장로였습니다. 그가 감독이 된 것입니다. 아, 때로 한 교회의 감독이 한 사람 이상 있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윤번제로 돌아가면서 의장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요점은 이 같은 새로운 직분이 생기자마자 여러 난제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하여 감독의 권세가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한 시골교회 감독보다 중소도시 감독이 더 유능하고 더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도 새로운 발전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시골보다 소도시에 어떤 특별한 이점이 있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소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시골에 살고 있는 사람들보다 지성적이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물론 이건 순전히 기만입니다. 그래서 소도시의 감독의 의견이 시골에 있는 감독보다도 훨씬 더 낫다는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이 같은 일이 더 발전되어 감독들이 모일 때에는 그 회를 주관하는 감독은 소도시에서 온 감독이어야 한다는 규례가 생겨났습니다. 이러한 발전으로 말미암아 교구 감독이라는 게 생겨났습니다. 그 감독은 여러 다른 감독들을 주관하는 감독이었습니다. 그 교구 감독이 흔히 큰 지역을 자기 관할 아래 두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그런 다음 다음 단계가 따라왔습니다. 소도시가 시골 마을보다 더 중요하듯이 큰 도시 주변에 있는 위성 소도시가 보통의 소도시보다 더 중요하다는 생각 말입니다. 이 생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위성 소도시보다 중심 도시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도시의 감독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 감독은 시골 전체를 다 장악하는 감독이었습니다. 그는 소도시 안에 있는 감독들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소도시 안에 있는 감독들은 시골 마을이나 시골 지역에 있는 감독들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대도시의 감독이 여럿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한 사람, 고린도의 한 사람, 안디옥의 한 사람, 외국의 알렉산드리아의 한 사람 등 말입니다. 거기에서 멈추는 것은 비논리적이지 않습니까? 누가 그러면 그 대도시 사이에서 결정을 가지느냐 하는 질문 말입니다. 분명히 최고의 감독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거기에 교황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일이 정확히 이런 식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이 같은 일은 규율의 필요성 때문에 생겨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규율의 필요성 때문에. 특별히 믿는 것의 문제에 있어서 말입니다. 여러 난제들을 풀기 위해서는 권위 있게 말하는 어떤 사람이 있어야 한다는 느낌을 교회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권위는 갈수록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로마에 있는 감독이 말하는 것은 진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권위자로서 정확 무오하게 말하였습니다. 괄호 사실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여겨졌다는 말입니다. 괄호 닫고. 아직 그러한 규정이 정해졌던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믿고 그렇게 실행들을 하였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대단히 격렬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이 일이 수세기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언급해야 하는 한 가지 주요한 요인이 있습니다. 삼백이십오 년경 그 당시 로마 황제였던 콘스탄틴이 순전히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괄호 우리가 모두 그 점에 대해 찬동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닫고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가 가졌던 정치적인 이유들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하면 어, 저의 강조점을 흐리게 할 뿐이기 때문에 그만두겠습니다. 아, 콘스탄틴은 그렇게 하는 것이 바르고 분명한 일이라 느꼈습니다. 그래서 콘스탄틴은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 지도자들이 바뀌었습니다. 로마 황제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강력하게 되었습니다. 이방 신들을 추종하는 자들 사이에 너무 많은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기민한 사람 콘스탄틴은 이런 개념을 마음에 형성하였습니다. 결국 자기가 이 그리스도인들을 앞세워 자기도 그들의 한 사람이 되기만 하면 많은 문제들이 풀려질 것이다. 그래서 그는 실제로 그 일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로마 제국은 기독교회로 되어 갔습니다. 그 결과 누구나 거의 미리 내다보며 예언했을 다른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모든 교회들을 실질적으로 통제할 기회가 생겨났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다시피 로마 제국은 매우 탄탄하게 조직된 국가였습니다. 정부 중심이 로마에 있었습니다. 로마에는 모든 이들의 머리 되는 황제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 황제로부터 밑으로 내려가면 총독들, 집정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본디오 빌라도 같은 총독들이 있었습니다. 이 한 큰 머리로부터 시작해서 내려가면서 여러 공직들이 있었습니다. 지방에까지 내려가면 갈수록 더 수가 많은 공직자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머리로부터 통제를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처음 교회는 감독들과 장로들과 집사들이 있었습니다. 감독들 중에서도 진행되어 나가면서 지방의 감독, 교구 감독, 대도시 감독, 교황으로 발전되어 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마 제국이 공식적으로 기독교 국가가 된 이후 모든 류의 다른 직무들이 발전되었습니다. 수석 사제가 어디서 나왔는지 여러분은 궁금할 것입니다. 또 부감독관 수석 사제나 그 밖에 성직자들이나 교회와 관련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른 모든 공직들이 어디서 생겨났는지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사실상 로마 제국과 함께 생겨난 것입니다. 교회가 단순히 로마 제국의 통치 행정을 빌어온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의 결과가 무엇을 하든지 위에서부터 지시를 받아서 하였습니다. 지방의 개교회는 전적으로 본래 가지고 있던 그 권세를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거기서 전형적인 로마 카톨릭 체계가 생겨난 것입니다. 개교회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섬길 공직자들을 세울 권한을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그 권한을 빼앗겼습니다. 감독 이외에 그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을 장립하여 세울 수 없습니다. 그 믿음의 확실성을 확증해 주는 일, 괄호 견진, 닫고 일 역시 마찬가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일이 점차적으로 발전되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신약의 모습에서 얼마나 멀리까지 발전되어 나갔는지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그 다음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 종교개혁 속에서 일어난 큰 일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눈을 여사 구원의 방식에 관한 진리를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그것을 아주 명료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종교개혁자들에 대해서 공정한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어느 시대에 어떤 사람이나 또는 어떤 사람들의 집단도 모든 것을 해내기란 아주 어려운 것입니다. 그들은 대단히 큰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어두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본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복음, 구원의 참된 방식을 설교할 자유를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루터와 다른 사람들이 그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교회의 전체 생활과 조직에 대한 문제는 그에 상응하는 방식으로 다루지 못하였습니다. 루터는 칼빈이나 스위스나 다른 곳에 있는 다른 개혁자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로마 교회로부터 받아 견지하였습니다. 그는 오직 한 위대한 교리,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서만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는 교리에 관해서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그것을 위해 싸워야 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볼 때 모든 일을 그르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재세례파들의 출현으로 커다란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든 권위자들을 괴롭히려 하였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십오 세기 기간 동안 국가가 철권 정치로 교회를 다스려왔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왕의 통제, 황제나 주권자의 통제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종교개혁자들을 비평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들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또한 그들이 무엇을 하지 못하였는지를 설명하고 있을 뿐입니다. 물론 여기 잉글랜드에서도 성공회주의, 앵글리카니즘이 실제적으로 로마 가톨릭의 교회 정치 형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여러 다른 공직들에 있어서도 그러합니다. 영국 성공회는 교황을 떼어냈습니다. 괄호 닫고 헨리 팔 세가 그 일을 다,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교황은 헨리 팔 세가 영국 성공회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교회의 국제적인 국면의 자리에 잉글랜드 공회의 국가적인 이해관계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어떤 변화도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여러 다른 공직들과 교회 통치 형태는 요즘과 똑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존 캘빈은 장로교주의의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지적하려고 애썼던 바와 같이 그도 신약 성경의 패턴으로 온전히 돌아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우리가 공정해집시다. 이 사람들은 주제의 난제와 맞싸우고 있었습니다. 맞서 싸우고 그들은 질서는 유지되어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떤 거친 교파들의 출현이 종교개혁자들의 생각을 굳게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실상 어떤 자들이 이 같은 거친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법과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한 체계가 있어야 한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하지만 금방 독립파들로 알려지게 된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종교개혁자들이 신약의 패턴을 따르지 않고 대신에 수세기 동안 잘못 들어왔던 많은 제도들을 여전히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고 항의하였습니다. 그들 종교개혁자들이 가르침의 문제나 구원 방식에 있어서 교리를 개혁하였습니다. 하지만 어째서 그들은 교회의 본질에 관해서는 동등한 진전을 이룩하지 못했을까요? 십육 세기 말 내지 십칠 세기에는 더욱더 여러 형태의 독립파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회중교회나 침례교가 이 입장에서 문제가 되는지 되지 않든지 간에 그러한 독립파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물론 그 이후 여러 형태의 다른 양상이 전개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아는 대로 교회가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지 그 모습을 그려주는 그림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암시하여 드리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 같은 문제들을 실질적으로 생각을 하여야 하는 시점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들매어 세우고 있습니다. 복음 전도자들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운동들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들은 흔히 교회들에게 자기들의 생각을 부과하곤 합니다. 오늘날 처지가 혼돈스럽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에서 우리는 이 같은 모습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신약 성경은 항상 교회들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이지 어떤 조직이나 운동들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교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참으로 무서운 혼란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신약 성경으로 돌아가기 위한 기회가 주어져 있음을 알고 이 기회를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기 로마서 십이 장의 세 구절에서 묘사되는 것과 같은 상태로 더 회복이 될 수 있기를 위해 노력하여야 합니다. 아, 저는 이 점을 다음과 같이 매우 간단하고 개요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교황과 같은 존재나 이런 다른 여러 많은 공직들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또 오늘날 지역의 대교회를 폭군적으로 다스리는 성직 계급과 같은 이러한 성직 계급 제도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하지만 우리는 정직해야 합니다. 신약 성경에 한 사람이 혼자서 사역하는 것이라 불리는 어떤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것을 신약 성경에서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도가 더욱더 발전되어 나왔다는 것이 당연시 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모든 일을 합니다. 설교하고 가르치고 조직하고 다른 모든 일을 하는 등 그 엄청난 일을 다 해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저 앉아서 듣기만 하고 방관만 합니다. 그저 한 사람이 혼자서 섬깁니다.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읽는 바 그 다양한 은사들이 전혀 소용이 없는 셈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우리 모두 이 은사들을 사용토록 합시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한 가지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약 성경의 양식에 실질적으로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의 복락을 위해 진실로 기도하고 갈망한다면 성경의 말씀을 존중히 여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그처럼 분명하게 지시해 주신 양식에 일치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부흥을 갈구하고 갈망하는 일에 진정한 순정을 지키고 있다면 우리 자신을 개혁해야 한다고 저는 느낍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묻겠죠. 그렇다면 목사님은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 신약 성경으로부터 다 떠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셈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많은 여러 해법들이 시도되었습니다. 십칠 세기 퀘이커 교도들은 그 한 가지 해법을 써보았습니다. 조지 폭스는 늘상 교회들을 모욕하곤 했습니다. 그가 늘 칭하는 대로 뾰족탑 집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제가 아는 대로 그 사람은 교회들에 대해서 폭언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들이 성직자와 평신도로 나뉘어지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이 그 한 가지 요점에서는 절대적으로 옳았다고 말할 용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너무 지나치게 나아갔습니다. 교회에서의 어떤 직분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인 남녀들이 성령을 모시고 있으면 은사를 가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가진 그 은사들을 표현할 자유가 있음이 틀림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은 거부를 당하였습니다. 잉글랜드 교회뿐 아니라 한 사람이 모든 것을 하는 시스템을 믿게 된 비국교도 교회들로부터도 거부를 당하였습니다. 그는 이 점에 대해서 완강하게 버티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의 버팀은 옳았습니다. 그 일로 인해 퀘이커 교도들은 자기들 나름의 집회를 발전시켰습니다. 아무도 설명하, 설교하도록 지명되지 않고 어느 누구도 설교를 준비하지 않는 그런 집회를 형성하였습니다. 그저 모두가 앉아서 성령의 감동이 오기까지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오면 일어나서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에 와서 퀘이커 교도들이 제시한 해법은 해결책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누구나 인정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신약 성경을 가지고도 이 같은 식의 해법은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해법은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보아왔던 양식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같은 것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저는 자주 이 강단에서 로버트 할데인이 쓴 로마서 주석을 보라고 자주 권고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할데인이 제임스 알렉산더 할데인이라는 형제를 두고 있었는데 그 사람은 로버트 할데인보다 더 뛰어난 설교자였습니다. 또 에딘버러에서 주목할 만한 목회 사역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 목회 사역을 망쳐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신약 성경을 연구한 뒤에 자기가 늘 해왔던 설교를 중단해야 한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괄호. 그는 자기 교회에서 거의 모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닫고. 그는 어느 누구라도 일어나 말할 수 있는 보다 더 보편적인 집회를 가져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주일 오전 예배에 그 일을 실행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무 효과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큰 교회를 좌초시켰습니다. 그는 다시 은사가 다양하다는 사실을 주목하지 못한 점에서 비성경적이었다고 저는 주장하는 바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은사를, 다른 사람은 저런 은사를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특별한 방식으로 설교하고 가르치기 위해 소명을 받았다는 사실도 그는 유념치 못했던 것입니다.
물론 소위 형제단 운동이라고 불리우는 것도 있습니다. 자주 플리머스 형제단이라 불리워지는 운동인데 존 넬슨 다비와 다비와 같은 사람들이 시작한 운동입니다. 그들은 바로 이 난제를 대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 난제를 회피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모든 사람이 그들을 존중합니다. 바로 그 난제가 형제단이 일어나게 한 이슈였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친숙해 있는 것이 신약성경의 실제와는 다르다. 우리는 신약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 다시 저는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그들 거의 모두가 옳았으면서도 너무 지나치게 나아가 일에 구분이 있고 서로 나누어 해야 한다는 점을 인식하지 못하였습니다. 지금에 와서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괄호, 특히 그것이 미국에서 해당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닫고 설교자와 교사로 어떤 사람들이 따로 온전히 세움을 받고 전념해야 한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 점을 주목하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그들은 다른 여러 집회들에서 은사들을 나타내는 것과 담을 쌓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그 필요성을 알게 되었고 어떤 의미에서 자기들이 맨 초기에 했던 일을 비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드워드 어빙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위 사도적 교회, 사도적 공교회라고 하는 것을 그가 런던에서 출발시켰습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제임스 알렉산더 할데인과 같이 어빙도 장로교도로서 그가 늘상 해왔던 설교를 멈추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가 세운 새 교회는 비극적으로 종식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른 여러 시도들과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지체들 중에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가지고 있노라 주장하는 사도적 교회로 행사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다시 우리는 그것이 비성경적임을 쉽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날에 와서 은사 운동이라 불리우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그것도 교회와 은사의 교리를 재숙고한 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거기까지는 그 운동이 옳습니다. 하지만 괄호 우리는 이것을 일종의 결론으로 삼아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암시하여 드리고자 하는 바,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그 참된 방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적인 가르침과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한 교회 역사, 아, 그러한 일들이 어떻게 해서 잘못되어 나가는지 그 내력, 신약 성경의 패턴을 회복하려고 애를 썼던 경험과 노력들의 역사에 비추어서 저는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분명히 큰 교훈은 이 극단에서 다른 극단으로 시계의 진자처럼 옮겨가는 위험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황과 교황이 가진 그 절대적인 권위와 단절하는 한 극이 있습니다.
단절하는 한 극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은 다른 극단으로 막바로 치우치는 반작용입니다. 어떤 질서도 없고 교회 지체의 자격을 요구하는 조건도 없고 교회 직분도 없고 설교자나 가르치는 자나 목회자도 없는 그런 극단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참된 길입니까? 분명히 우리는 신약 성경의 패턴으로 돌아가라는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설교와 가르침의 특별한 은사를 받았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목회자가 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스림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마음을 표현하고 사람들을 권하는 여러 다른 은사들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마지막 부분에 가면 이 모든 문제를 숙고하기에 매우 적절한 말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유다와 실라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파송을 받았는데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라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 삼십오 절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다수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가르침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들은 가르치기에 능한 사람들이고 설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점을 재고해야 합니다. 이 일은 한 사람만 일하는 문제의 경우가 아닙니다. 만일 다른 사람들이 그 은사를 받았다면 그들 모두도 그 은사를 활용할 기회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이 질서 없이 마구잡이로 행해져서는 안 됩니다. 질서와 체계가 있어야 합니다. 교회의 다른 모임에서 여러분이 가진 모든 자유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다양하게 주신 모든 은사들을 행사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차수를 따라서 하여야 합니다. 이백 년 전에 Methodist 각성 시기에는 칼빈주의적인 메소, Methodist나 Arminian적인 Methodist가 다 함께 각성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제가 성경적 입장으로 여기는 것에 매우 근접해 있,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모인 모임에서나 다른 모임에서 남자들이나 여자들에게 자신들의 체험에 대해 말하도록 기회를 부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권면의 말을 하거나 성경을 해석하는 기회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교회 생활 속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주신 은사를 표현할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공적인 예배를 인도하는 것은 분명하게 은사를 받고 설교와 가르침을 위해 구별된 사람들에게 맡겨져야 합니다. 그 일은 분명히 항상 지켜져야 할 일입니다. 그럼으로써 교회 전체 몸이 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시적으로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씀이 전파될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여러 차례 그것을 빗나간 경험들이 많았습니다. 말하자면 교회가 공적인 예배로 모이는 모임을 한 번만 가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는데 실패하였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몸 안에서 여러 교회 모임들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공중을 향해서 말할 때는 분명히 성령에 의해서 은사를 받은 사람들을 내세워서 말씀을 해석하고 구원의 복음을 설교해야 합니다. 제가 볼 때 이 모든 것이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이하 팔 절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한 그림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어째서 우리는 아, 그리도 다른가? 우리는 신약성경 패턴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총명의 눈을 열어주십사 하고 기도하여야 합니다. 또 성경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선입견을 다루시어 어떤 고정된 입장을 방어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항상 개방적이 되게 하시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신약의 패턴으로 우리를 돌아가게 인도하실 때에 그 성령을 따르도록 해주십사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친히 이 패턴을 신약 성경에서 우리에게 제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국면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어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아멘.